주차장이라니까요? 폐쇄를 해놔가지고 이 도로가 아니에요. 주차장이에요.
주차장까지 다 막아놔.
아니 근데 김영주 여기 사셨다며?
예.
마을이 밑에 있나 봐.
제가 이거 비가 갔다 올라. 안 되면 내니까.
그쳤어요.
네, 비 안 와요.
어우, 다행이다.
약하게 오죠.
그래야 되겠는데?
와, 신소장.
아유, 좋은 날이다.
Hi. Hi. 이거 뭐 이게 20, 21 17년산을 이렇게 일단 들어가 이렇게.
라면. 우리 집사람.
반갑습니다. 예.
신소장님, 사모님.
네.
아, 그때
들어가.
준비하시라고 얼마나.
아, 예, 아니야, 아니야. 뭐 준비하라고 뭐 얼마나야. 아, 이뻐. <laughs> 우리 저 TV 나오는 거야.
완전히 막.
지금은 혹시 모르니까.
여기다 다르면 음식이 있는데 날파리가 이제 덤빌 수가 있잖아요. 그거만 이제 생각.
아니, 괜찮을 것 같아.
일단 준비는 해놓게 어두워지면 또 틀릴 수 있으니까, 그죠?
그래. 그렇게 하자. 그래도 이렇게 해서 이제 저기 옆에서 이렇게 하나씩 드시면서 이렇게 얘기하면서 이렇게 하면 원래는 이렇게 스탠드로 해야 되는데 스탠드가 좀 어려우니까.
예. 아무래도 준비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근데 동네 분들 뭐 저기 전화 좀 해봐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지금
아, 야, 여기 괜찮고. 하나, 하나, 하나.
되게 이 사람들 살기가 좋은 동네예요. 제가 이제 이렇게 터를 마련하고 다른 사람들 많이 오게 이렇게 만든
안흥리 이장님이 굉장히 젊으시네요.
아니, 저 면장 안흥면 이장님은 이제 예.
면장님이, 이장님. 이장님 아니고 면장님.
예, 그 아저씨는 뭐 출판 기념 그때는
출판 기념회 할 때 그때. 예.
여기다 같이 저기 하고 앞에 앉아. 네. 일부러 시골이라 같이 이렇게 아마 지금 오래됐지만 그래도 이제 이렇게 기억이 있을 거예요. 할아버지 역으로 그때 이렇게 나왔었죠.
젊은 시절에 할아버지로 살았어요.
아, 젊은 시절 할아버지. 이제 할아버지 진짜 됐어요. 아, 올해 제가 칠순 이렇게 하셨으니까 벌써 이렇게 아직 오래.